오늘은 멤버들 중에 배신자가 숨어있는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를 해볼 겁니다. 배신자는 모두를 방해하고 트롤을 하면서 마지막까지 멤버들이 몰라야 이길 수 있습니다. 과연 멤버들은 배신자를 찾을 수 있을지, 역대급 반전이 숨겨져 있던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우와, 뭐야 저거?
시작!
어, 이거 뭐지?
우와, 뭐야, 처음 보는 거 생겼는데?
아, 맞아. 이제 여기서 피리를 하나 갖고 갈 수 있어. 이걸로 이제 애들을 이렇게 가가서 어머, 기분이 나쁜가 보구나.
뭐야, 분다.
내가 엄청나게 간전한 노래를 불러주고 이렇게 당근을 갖다 주면
오.
뿅
오!
우와!
뿅 뿅. 네, 피클이 되었습니다.
우와, 우와.
짜잔.
귀여워.
자, 이번엔 모스. 아, 뭐야, 최대 애완동물수 달성이네. 두 마리가 끝이야?
원래 적게 키워야 애정을 나눠줄 수 있는 거죠.
자, 토끼야, 같이 얘 죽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토끼한테 그런 잔인한 짓을 시키면 안 되죠. <laughs>
토끼는 못해요, 그런 거.
우리 토끼 가죽 얻어야 돼.
어,
일로와, 늑댕이. 늑댕이? 늑댕이 안 오네?
모든 나무를 토끼를 얻는데 써버린다. 토끼굴에다가.
오, 네. 내 나무.
모든 나무를 토끼굴에다가 박아버린다.
아빠!
안 돼!
에.
아빠, 나 좋은 자루 구해다 줘.
좋은 자루 난 구했어.
아, 부럽다. 딸들도 필요한데.
오, 어쩔 TV.
저쩔레미 구해줘.
오, 유치하다. 우.
아빠가 안 되면 엄마한테 얘기해야지.
딸 한 명 토끼발 줄 수 있어. 어딨어?
만들어서 줘.
<laughs>
<laughs> 딸 바빠.
좋은 자로 필요한 딸 엄마.
딸 요즘 사춘기 왔어.
제대로 온 것 같긴 하네요.
빨리 만들어줘. 아니면 삐뚤어질 거야.
네, 안 돼. 언니 삐뚤다. 언니 반항기 됐어.
나 45도 각도로 변했다 지금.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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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발, 토끼발.
토끼 발톱.
나도 강아지 키우고 싶다.
스테이크 6개나 먹어. 돼지야, 돼지.
돼지다.
그래, 너의 이름은 이제 멍베일.
어?
몽베일?
아이, 뭐야. 나랑 이름 비슷하네. <laughs>
귀엽지, 귀엽지. <laughs>
아빠! 왜 나 또 이 파티 이 인원에 부른 거야? 나 화날라 그래.
우리 코코 이름 바꿔줄까?
단위로 바꿔주세요.
난 가자 르네상스 8세.
어?
어? <laughs> 이름이
굉장히 엘레강트한 이름이 됐네요.
좋았어. 이제 내가 할 일은 없다.
어?
에?
네?
없을 리가 없을 텐데요.
장인어른 파업의 날.
아빠 나 배고파. 밥 줘.
참아!
아, 밥 줘. 뭐 참으라는 그런 못된 소리를 하고 있어. 밥 줘.
뭐야 여기 사슴 뭐야 이거. <laughs>
내 애인이야. 나랑 데이트. 어디가 자기야? 자기 아침에 갔구나. 아침이라서.
밤에만 만날 수 있어?
신데렐라네.
좋았어. 난 이제부터 여행을 떠나도록 하지.
어디로 가요, 아빠?
내 직업은 도박꾼. 도박하러 갔다 올게.
도박꾼은 뭐 하는 거야?
상자 열면은 6 뜨면은 좋은 거 나오고 1 뜨면은 꾸댕이 나와.
오, 아빠. 근데 여기다가 내가 taming 해놓은 애 죽인 거야, 설마?
아, taming하고 있던 거였어? 아, 어쩐지 안 건드리더라. 그래서 죽였어.
아, 잘 가, 잘 가, 잘 가.
어, <laughs> 어.
널 기억할게, 아가야. <laughs>
몰랐는데.
왜 꼴 봤지? 이상하다.
어쩐지 안 건드리더라.
오늘 아빠 잼민이 모드인가 봐.
아빠 반항기 왔어.
좋아 좋아. 멍베일 너는 인벤토리가 없니? 이거 좀 담아주면 안 될까?
미안, 난 주머니가 없어.
그렇다면 내가 직접 들고 갈 수밖에 없겠군.
독사야, 독사야, 독사야. 거기 가만히 있어봐.
예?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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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거 뭐하는 저한테 덫을 까시고 막.
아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아니 장인어른 전 곰이 아니에요. 아니 장인어른 곰함정이 몇 개예요? <laughs>
여기도 있다. 또 있다.
아니 장인어른 아니 장인어른 스크랩을
또 있다.
와, 여기
다 곰덫으로 쓰면 어떡해요?
자원이 없네, 하나도. 어떻게 이렇게 <laughs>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
아까 엄청 모아놓은 것 같은데 이상하다.
그게 이제 공암정과 토끼굴로 변환됐어.
얘 누가 다 썼대, 헐.
그거 우리 르네상스 8세가 썼어.
아하, 똑똑한 아이네.
아,
그러게 크래프팅 배지도 쓸 줄 알고 참 똑똑하네 애가.
너무 똑똑한 거 아니에요?
우리 스낵스 이름 바꿔볼까? 자, 가자. 시아랑 금비야. 가자.
어?
에?
뭔가 이상한데?
와, 진짜다.
뭔가 이상해요, 뭔가 이상해.
어떻게 가져가 이거? <laughs> 아니 이거 멍베일이 막고 있어.
잘한다, 멍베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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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사수해 사수해.
나와라, 나오라 했다. 멍빌, 멍빌 엉덩이 호초찬다.
멍베일이 욕먹는 건데 내가 욕먹는 것 같아, 뭐지?
멍빌 일로와. 너 안 되겠어. 너 엉덩이 호초치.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었어 이거. 근데 스프가 안 잡히잖아.
제 작품이 어떠세요? 아, 진짜 부끄럽게.
자기야, 우리도 유쾌한 반란을 할 때가 온 것 같구나.
스프가 안 주워져.
아니요, 그거 손가락 길면 주워져요.
손가락이 길면 좋아. 짧아서 미안하다. 멍베일 어디 갔어? 엉덩이 호치호치 해야 되겠어. 일로와 멍베일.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파.
너라도 때려야지 내가. 일로와.
아니,
마음이 너무 아파.
일로와.
왜 우리 멍베이를 때려줘요? 때리지 마요.
줄까?
줘.
내가 끓여서 줄게.
아빠를 끓여버리기 전에 빨리 내놔.
자 여기. 자 여기. 자, 비행기 간다. 슈. <laughs>
아빠, 턱 빠지겠어 이러다가.
슈. 비행기 퓨.
아빠.
장인어른 최고로 행복해 보여.
비행기 타고 날아갈 수 있는 하늘나라로 그냥 보내기 전에 빨리 내놔.
슈.
<laughs> 빨리 가져와.
<laughs>
엄마! <laughs>
아이, 근데 오늘 컨텐츠 좀 망한 것 같긴 한데.
망한 거 같긴 해.
아니, 아무도 눈치 못 챘어.
트롤하기.
그럼 어째서 우리들의 스크랩과 나무들은 토끼굴이 된 것인가?
이거 독새 괴롭히기 컨텐츠였지 참.
아, 그런 거였어요?
아, 그런 콘텐츠였구나.
왜 갑자기 내 괴롭히가 된 거야? 나 뭐, 너희가 뭘 잘못했는데 이 사람들아.
독새 앉아! 독새 앉아!
독새 앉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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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줄 거예요.
아니, 무슨 밥 먹는 게 이렇게 힘들어.
원래 밥은 먹기 힘들죠.
이거 누가 이따구로 만들었어 진짜.
누가 그랬대요? 누가 그랬대요?
너잖아.
느꼈네. 아유, 망치 만들어야겠다.
엄마 나 배고파. 밥 줘.
수프 껴서 안 나와.
빼줘. 엄만 다 할 수 있잖아. 원래 엄마 다른 집 엄마들은 다 그렇게 하던데.
헐, 엄마 비교.
헐.
다른 집 엄마가 있어?
나 다른 집 엄마, 친구네 엄마.
친구가 있어?
우와, 엄마!
어.
왜 울려?
<laughs> 아빠가 나 괴롭혀.
와, 언제 나 안 괴롭혔다고.
그건 그런데.
그건 그런데?
아니, 아니, 아니.
뭐야, 금비 죽었다.
어?
금비 여기 살아있는데?
아니, 내 금비 하나 죽었다.
아, 늑대 금비가 죽었나봐요.
내 금비.
아, 니 금비? 오케이.
어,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laughs>
뭐 갈만했어 근데.
왜? 왜?
그 어떠한 미련조차 없으시네 그냥.
왜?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스튜에다가 옥수수에다가 스테이크?
됐다. 좋았어. 너의 이름은 시아 마크2다.
예?
그러니까 오늘 장인어른 이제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인 거지 이제.
I am Iron Man.
가자, 비행기 붕!
아니.
붕!
와.
비행기 붕!
저게 데이트지.
잠만, 지금 컨텐츠의 이름을 알고 나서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기분이에요.
어지러워.
자기 어디 갈래? 우리 자기 붕! 우리 자기 용암 들어갔다 올까?
예?
오호.
붕!
아니.
재밌게 데이트한다. 자기야, 우리도 할까?
오!
아니, 아닌 것 같아.
용암! 오!
우리가 용암 수영 데이트 나쁘지 않지 않아?
안 집혀져! 잠깐만, 안 집혀져!
와.
아니.
결국 엄마를 용암에다 버렸어, 아빠가.
아이고, 태워버리셨네 장모님을 뭐.
야, 시아 마크2 나와! 시아 마크2 나와! 시아 마크2! 안 돼!
뭐야, 찐엄마보다 마크투가 더 중요한 거야? 뭘 저렇게 더.
그니까요.
내 시아 마크2 죽었어! 이 시아 마크2의 복수! 원수!
에?
응? 에?
에?
아니야, 속지마. 저건 사실 배신자인 척 연기하는 거야. 장모님을 감싸주고 있는 걸 수도 있어.
그래? 아, 그런 거였어?
어이 어이 어이, 멀리 멀리 생각하라고 이.
사실 내가 배신자가 아닐 수 있지.
어?
그래, 오히려 너무 대놓고 저러면 배신자 같지가 않다니까.
어?
나 지금 컨텐츠의 이름을 깨닫고 난 지금 모든 걸 의심하기 시작해.
어?
사실 독세 몰카였던 거야. 나 트루먼쇼야, 트루먼쇼 이거.
어? 이제 알았어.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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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그 얘기하면 안 돼, 언니.
아, 미안. 내가 오랜만에 촬영이라서 까먹었다.
어, 네.
어.
무서운데? 진짜 누구지?
근데 아빠 있잖아. 배신자가 배신자인 걸 모를 수도 있지.
아, 그런 거야?
거기부턴 배신자가 아니라 트롤 아니에요?
<laughs> 들켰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이거? 뭐지? 독수야 이거 보여? 내가 들고 있는 거 이거 용암 광산 이거? 설계도?
예, 철개도 막 들고 계시는데?
야, 먹어봐.
뭐야 이거 안 먹어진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뭔 버그야?
이거 선택받지 못하면 못 먹는 설계도다 이거.
선택받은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설계도다. 이거 베일아 이거 먹어봐.
에? 어, 먹었어요.
뭐야, 베일이 어떻게 먹었어? 뭐야?
뭐야, 선택받았다!
뭐야? 얘 어떻게 먹었어?
선택받았다!
선택받았다.
나였다!
역시 우리 자기야, 내가 역시 여자 보는 눈이 있다니까.
잠깐만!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용암에다가 실수로 스펠 파편을 던져버렸네.
어?
예?
에?
예?
아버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아빠?
아버지?
무슨 일이야.
아빠?
손이 미끄러진 게 아닌데 이거는.
<laughs>
아버지?
아니, 내 가방 안에 있다는 거 깜빡했네. 아이고.
아빠.
아버지?
아, 이거 최근에 업데이트된 거구나. 이제 보석을 넣으면은 이제 완성된 보석을 다시 주는 거겠지? 아, 난 그걸로 믿고 있어야겠다.
아이고, 내 보석.
아니 이거 뭐야?
몰라, 나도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여기에다가 연료 넣기 힘들어.
왜 이런 짓을?
용암도 던져!
뭘 같이 하고 있는
아이, 이것도
아이고, 캠프가
거야?
설치해!
불타요. 캠프 불탄다.
캠프파이어다!
너무 개판이잖아.
아빠가 오늘 예술혼을 펼치고 싶은가 보다.
망치 줘요, 빨리.
에이, 싫어.
망치 줘요, 빨리.
에이,
<laughs>
뭐지?
에이,
눈꽃별인가? <laughs>
아니, 오늘 꽃별이의 영혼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빠한테?
이상하다, 꽃별인데 저거?
망치 줘요, 빨리.
잠만, 이거 지금
에이,
아!
설마 그거야. 그 고스트 바두광이야.
야, 이거 지금 눈꽃별 저 안에 들어가 있다! <laughs>
그니까.
뒤에서 눈꽃별님이 <laughs> 지정해주고 있는 거 아니야?
에이, 몰라.
행동을?
에이, 나 몰라.
야, 눈꽃별 나와!
망치 줘요, 빨리.
<laughs> 야, 눈꽃별 나와!
안 돼.
아까 이거 테마해야 돼요, 테마.
우, 슝, 비행기.
아, 줘!
망치 비행기, 슝.
아니.
야야야야야, 여기.
야, 이거 테마 해야 돼. 테마 해야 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빨리 테마해, 이거!
우, 비행기.
에이, 고만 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가.
망치 여기 들어가자. 후.
아빠 몸에서 나와라, 눈꽃별! <laughs> 아빠
나와라,
우리
몸에서 나와라!
꽃별이.
장인어른을 더 이상 망치지 마!
아까 아빠 몸에서 나와라! 왜? 아, 살려줘. 아빠 살려줘. 오, 베일이!
와!
오, 베일이!
살려줘!
<laughs> 어, 간다!
살려줘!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안 돼, 안 돼. 잠깐만. 당신들 죽으면 우리 테마 못해.
여기 딸들 사망했어요. 아침 되면 구하러 와주세요.
아니, 자기? 내가 자기가 나를 막아서도 구하겠어.
저기 그 옆에 나도 있는데.
그니까.
<laughs>
<laughs>
똑같이.
도망가, 도망가.
<laughs>
오.
끝났어. 아!
<laughs> 근데 죽었어. <laughs>
아우, 쟤네 다 구하러 가야 되는 거야? 엔딩 찍으려면?
구해주세요.
구해주세요. 잠깐만 꽃별님의 영혼을 집어넣고 우리.
잠시만, 꽃별이한테 전화 왔는데?
어?
왔구만. 올게 왔구만.
꽃별아.
기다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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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laughs>
어떻게 죽는 방식이 다 똑같지 우리?
아니, 이러지 말아줘 제발.
엄마, 우리만 들고 가면 돼.
엄마, 우리만 살리면 돼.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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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붕대랑 나만 구하면 돼.
아니야, 아니야.
엄마, 엄마 늑대한테 쫓기고 있어요.
장모님 일단 우리를 집어놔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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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장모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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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꿈이야, 이거 꿈이야, 이거 트루먼 쇼야 이거. 이거까지 설계했구나 눈꽃별.
와, 눈꽃별 진짜.
아.
와.
자, 이렇게 오늘은 우리 배신자를 찾아라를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안타깝게도 우리 멤버들 모두가 배신자를 찾지 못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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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나른이 아니었어요?
배신자의 승리!
누군데요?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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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누구예요?
사실 제 기정이었습니다. 짜잔!
예?
자, 거짓말 치지 마. 자, 거짓말 치지 마.
어,
자, 아무쪼록 우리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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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못해. 사실 안녕 못해. 안녕 못해.
안녕, 안녕.
안녕히 가세요.